없을까요?
왜 이렇게 기운이 없을까요?
혹시 나이 탓하면
혹시 나이 탓하면서 단백질만 잔뜩 드시는 건 아니시죠? 중년 여러분, 단백질 많이 먹으면 독이 됩니다. 단백질 파우더 그거 근육 만들기는커녕 중년에게는 몸에 독만 쌓는 짓일지도 몰라요. 우리 몸은요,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량이 딱 정해져 있거든요. 아무리 좋은 것도 넘치면 탈이 나는 법입니다. 몸에 쓰고 남은 단백질은 그대로 찌꺼기가 돼서 몸속을 떠돌아다닌답니다. 그러면 남은 단백질은 어떻게 될까요? 몸속 찌꺼기 쌓여 신장이 망가질 수도 있답니다. 이 찌꺼기를 걸러내느라 우리 콩팥이랑 간은 얼마나 힘들겠어요? 특히 오십 대 이후 어르신들은 장기 기능이 예전 같지 않아서 더더욱 조심해야 합니다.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하냐고요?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바로 손바닥입니다. 한 끼에 딱 자기 손바닥 크기 두께만큼의 고기나 두부만 드세요. 아침, 점심, 저녁 요렇게 세 번 나눠서 드시는 게 중요해요. 한꺼번에 몰아먹으면 그대로 다 배출된답니다. 아깝잖아요. 둘째, 물을 충분히 마셔주세요. 단백질 찌꺼기를 소변으로 콸콸 내보내려면 평소보다 물을 이 컵은 더, 꼭 더 마셔야 합니다. 비싼 단백질 보충제 챙겨 드시는 것도 좋지만 삶은 달걀이나 두부 같은 자연식품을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. 오십 대 이상은 근감소증 예방을 위해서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에서 일 점 육 그램까지 단백질을 섭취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. 예를 들어서 육십 킬로그램인 분들은 하루에 최소 육십 그램에서 구십육 그램까지 드시면 딱 좋겠죠. 균형 잡힌 식단으로 아침, 점심, 저녁 세 끼의 단백질을 나눠서 섭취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지금 바로 냉장고 열어서 단백질 음식부터 확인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